나는 왔다.
케이더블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네, 어.
네.
마무리 쩐다.
이게 엘피구나.
영수증 풀어드립니다. 저희 이제 국내 공세 문제 해결했어요. 네, 독사진. 네, 내빈? 내빈 독사진 혹시 뽑으신 분 있으세요? 그만 사진 하나만 해주세요.
어떤 자리에서 찍고 싶어? 좋아. 이건 누구 자리인데?
저희 쇼핑리스트 먼저 작성하신 후에 키오스크로 이동 부탁드립니다. 충전 상품 미리 확인해주세요.
저희 쇼핑리스트 작성하신 한 구석에 마련되어 있습니다. 꼭 확인하세요. 저희 사용하신 볼펜 키오스크에 꼭 반납 부탁드립니다. 품절 상품 미리 확인해주세요.
데모주 보조 배터리, 동학엔 엽서부, 용엄마 엽서. 천백삼십오 번.
아, 뭐지?
광고대 대신이다. 러비어분들, 러비어분들 주목하세요. 앞에 이 사진 한 번씩 찍고 가실 거면 카메라 미리 준비해주세요. 삼 초 안에 입장 가능하시도록 제가 찍어서 준비해드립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추셔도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러비어분들 이거 찍고 싶으시면 찍고 싶으시면 삼 초 전에 미리 카메라 세팅해주세요.
제작도 친구들도 확인해보세요. 프로포 예약하신 분은 프로포 예약하신 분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주실게요.
어제랑은 다르구만. 아이고, 이거 왜 가져왔지?
넌 집에 있죠. 인형을 잘못 살 뻔했네.
백구십 원 모아주세요.
백구십오. 네.
네, 맞아요. 도장 찍어드릴게요.
네.
하나, 하나, 포토카드 하나. 맞으세요?
맞아요.
넣어드릴까요?
네.
네. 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 오빠 또 모르는 거. 그래도 일단 포토카드는 샀으니까 반은 성공했다. 내일 키링을 도전하겠습니다. 지금 약간 랜덤 포토카드 <laughs> 그거 아 미치겠네 그거.
어, 별거야. 나도 이거 세 개야? 네, 네 개야. 나 뭐 안 찍었지? 시험, 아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
삼천백사십칠 번이요.
어딨나요?
잠시만요, 잠시만요. 여기요.
감사합니다.
네.
아, 됐다! 나왔다! 아, 행복해! 행복해, 행복해.
세 번째 받았네요. 아, 집에 가도 된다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아, 행복해. 전 집에 가겠습니다. 아, 어떡해. 어떡해. 그래도 삼 일차도 이제 키링을 사러 아침에 오겠습니다. 그럼 삼 일차로 가시죠. 삼 일째 방문. 어, 현장 대기 왜 이렇게 많아? 한 두 시간 서 있어야겠군요.
여기 여러분 대기 중이십니다. 지금 여기 빙의하는 팽이 팽이 뭐 이제 다시 태어나는 공장 여기입니다. 여러분 안쪽에서 사진 많이 하고요.
야, 나 그렇던데 안 팔았나? 야, 나 칠천 원을 더 사야.
번 있으실까요? 천육십팔 번 있으실까요? 아직 없는 것 같아요.
입니다. 로판카드 칠 종 세트 하나 하셨고요.
네.
일 문대랑 아연이 하나씩 하셨습니다. 그리고 데모증 메탈 스티커 문대 하나 하시고 이 단 바인더 팝업 버전 하나, 그리고 리무브 오프스 스티커 이렇게 맞으실까요?
네. 네.
네. 영수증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?
영수증.
랜덤 데모 쪽으로 두 개 드리면 될까요?
네.
네.
랜덤 키, 뭐지? 배지가 뭔가가 이제 중요한데? 랜덤은 안 나왔다. 우와. <laughs> 틴케이스. <laughs> 아, 플레이팅이 예사롭지 않다, 진짜. 음. 밥 먹고 집에 가야겠다. 가볼까 했는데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너무 길다. 어, 다음에 연이 있으면 가는 걸로.